이번 시간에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알 때 이 부채꼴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겁니다. 자, 조건을 한번 볼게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R입니다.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주어졌네요. 이때 부채꼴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앞에서는 뭐가 주어졌었냐면, 자, 체크해 볼까요? 네, 부채꼴의 반지름이 주어졌었죠. 그리고 또 뭐가 주어졌죠? 부채꼴의 중심각이 주어졌었잖아. 그러면 이 부채꼴의 뭐를 구할 수 있었어? 넓이를 구할 수 있었잖아. 우리 넓이 어떻게 구했었는지 기억해 볼까요? 자, 일단 원 넓이 파이 r 제곱을 생각해 주셔야 되겠지. 자, 우리는 삼백육십 도 중에서 얼마만큼 사용하겠다? 중심각 x만큼 사용하겠다. 이렇게 우리 부채꼴의 넓이를 구했었잖아요. 자, 하나만 더 볼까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했더라? 자, 원래 원둘레가 이 파이 r, 지름 곱하기 파이였잖아. 그래서 이 파이 r은 어, 원둘레를 얘기하죠. 자, 근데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니까 우리 삼백육십 도 중에서 얼마만큼 사용하겠다? x만큼 사용하겠다. 이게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이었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번에 뭐가 주어졌다는 소리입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죠. 자, 이번에는 어, 보세요. 반지름 똑같이 주어졌어요. 자, 그런데 중심각이 안 주어지고 뭐가 주어졌다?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이 두 아이를 이용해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수 있더라. 자, 공식 간단하죠. 보세요. 얘하고 얘를 곱한 거야. 곱해가지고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은 이 부채꼴의 넓이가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보세요. 우리 지금 이 x를 없애줘야 돼. 왜? 문제에서 x가 안 주어졌거든요. 자, 중심각이 안 주어졌다 이 소리입니다. 보세요. 중심각이 안 주어졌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를 이제 없애줘야 되는데, 자, 나는 지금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 사실을 이용하겠다라는 거예요. 살짝 우리 변형 한번 해보죠, 여러분. 자, 여러분 이 파이 r 제곱이라는 것은, 자, r 제곱은 얘들아 r을 몇 번 곱한 거야? 두 번 곱한 거죠. 그래서 삼백육십 분의 x 그대로 적어주시고요. 자, 근데 여기 파이 r이 있어요. 파이 r 있죠. 근데 앞에 이가 있네요. 그래서 쌤이 이를 만들어줄 거야. 그럼 쌤 마음대로 이를 자 곱했으니까 원래대로 되돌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다시 이로 나누기를 해버립시다. 그지? 그 원래식하고 달라질 게 없죠? 똑같이 없어지니까. 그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r을요 바깥에다가 적어볼까요? 어, 바깥에다 한번 적어볼게요. 어차피 곱하기니까, 그죠? 결합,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하니까, 자, r을 바깥에다가 한번 적어보자고 이렇게 옮겼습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자, 요까지 볼까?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가 어, 요 아이 아닙니까? 어, 비교 한번 해보세요. 맞죠? 어, 그래서 얘는 이제 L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리고 이분의 일 그대로 살려주시고요. 자, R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리하게 되면 이분의 일 알엘. 자, 증명이 됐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기억할 수 있을까요? 자, 물론 이 반지름하고 중심각이 주어졌을 때 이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것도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죠. 자, 그런데 중심각이 안 주어지고요. 이 부채꼴에 이렇게 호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도 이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떻게 구한다고요? 자, 이거 두 개 곱한 다음에 나누기 이만 해주시면 돼요. 그럼 우리 개념 확인 문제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육이고, 자, 호의 길이가 주어졌어요. 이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자, 부채꼴의 넓이를 물었어요. 우리 좀 전에 했으니까 이제 기억할 수 있겠지.
자, 요 아이하고 요 아이를 어떻게 해라? 곱해서 어떻게 해라? 나누기 이 해라 라고 했죠. 자, 이 육이 누굽니까? 요 아이죠. 자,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요 호의 길이가 들어가야 되겠지. 여기 이 파이가 들어가면 돼요. 자, 그리고 나누기 이를 했습니다. 자, 이것만 계산하면 되겠죠. 이 약분되고 남는 게 뭐예요? 육 파이가 되겠죠. 그죠?